참기름을 넣어줍니다. 기름을 충분히 넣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그 다음 바로 계란을 넣는 게 아니라 약간 이 연기가 올라오죠? 이때 좀 기름이 좀 달궈진 상태에서 넣어주어야 계란 후라이가 아주 그냥 바삭하게 익습니다. 가뿐하게 세 알 넣어주고요. 아, 식용유 말고 참기름 또는 들기름 이렇게 넣어줘야 됩니다. 왜냐면 간장 계란 볶음밥은 나중에 이 간장을 넣기 때문에 식용유보단 참기름, 들기름으로 계란 후라이 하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. 이렇게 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이 익었다 싶을 때 노른자를 그냥 터트려 드립니다. 뭐 반숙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겠지만, 네, 저는 그냥 완숙을 더 좋아하고 그렇기 때문에 빰빰빰빰. 이 계란이 이 참기름을 엄청 빨리 흡수를 해버리는 것 같습니다. 이때 불을 끕니다. 그 다음 밥을 넣습니다. 그리고 간장을 한 세 큰술 정도, 하나, 둘, 셋, 세 개 반. 이 간장의 양을 조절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칫하면 너무 짜기 때문에 밥을 더 넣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.
네, 이렇게 하면 금방 완성되는 간장 계란 볶음밥이 되겠습니다. 제가 한번 맛을 보겠는데요. 이제 먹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따라다란딴 따라다란. 음, 음. 간장의 양이 딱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. 음. 여기 빠질 수 없는 게 있죠. 바로 김치. 김치랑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. 딱 넣고 김치를 하나 딱 올려요. 그런 다음에 먹는 거지. 응? 음. 아, 환상케미, 환상케미. 이렇게만 먹으면 돼. 자취하시는 분들 보통 라면 많이 드시잖아요, 라면. 네. 근데 그냥 라면도 먹기 싫고 밥이 먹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절실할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큰 비용 없이 간장이랑 참기름 요것만 사두고 음, 하면 뭐 저 간장 먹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일 년 걸립니다. 음.
잘 먹었습니다.